민구님, 제가 구매대행 영상을 봤는데요. 위탁 판매는 백만 원어치 팔아봤자 오 퍼센트 오만 원밖에 안 남고, 구매대행은 백만 원어치 팔면 오십 퍼센트 오십만 원이 남는답니다.
오.
이거 구매대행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민구님.
안녕하세요. <laughs>
민구님, 요즘 유튜브에 구매대행이 엄청 유행이던데 막 영상이 늘고 있더라고요.
네. 아, 또요? 음. 네.
민구님은 구매대행 안 하세요?
안 합니다.
어, 어, 왜 안 하십니까?
<laughs> 실, 실제로 웃긴 건 제가 온라인 사업을 이제 막 해야겠다라고 할 때 뭐 유료든 무료든 모든 교육을 막 다 지르고 막 배우고 다닐 때 구매대행도 배웠고 뭐 딴 것도 배웠었는데 구매대행을 먼저 했었어요. 좀 혹하기도 하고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해가지고 먼저 하다가 국내도 이제 같이 하다가 국내가 생각보다 저는 빨리 반응이 와서 이제 접은 케이스인데 지금까지도 다시 안 하고 있긴 합니다.
음,
그 이유를 한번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말 그대로 구매 대행을 안 하는 이유죠. 이게 매번 말하지만 저처럼 국내 맛을 먼저 드리면 구매 대행을 아, 한번 한다 하면 할 테지만 할 이유도 좀 없거니와 아, 이게 참 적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은 구매 대행은 말 그대로 구매를 대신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이 해외 쇼핑몰 거를 구매 대행을 많이 합니다. 근데 따지고 가만 따지고 보면 저 같은 사람은 국내 위탁이잖아요. 저도 엄연히 따지면 구매 대행이긴 하거든요. <laughs> 무재고 구매, 국내 구매 대행이긴 한데 어쨌든 보편적으로 구매 대행은 해외 쇼핑몰 거를 대신 구매해서 소비자에게 보내주는 거란 말이죠. 요즘 아무리 배송이 빨라졌다곤 하지만 배송이 국내보다 무조건 느립니다. 쿠팡보다 무조건 느려요. 이 말인 즉슨 국내보다 제가 했을 땐 심지어 거의 두 달 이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배송이 느리단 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요. 첫 번째로는 정산이 느려집니다. 일단 소비자가 물건을 받고 난 이후에 또 시간이 지나서 정산을 해주는데 그러면 내 돈이 뭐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돼서 돌아오는 데까지 분명히 국내보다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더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정산, 어, 그러면 돈은 늦게 들어와도 괜찮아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때 배송 기간이 길다는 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뭐예요? 물건을 받은 기간보다 안 받은 기간이 더 길다는 거죠. 그럼 하루하루가 오나? 뭐 물론 잊고 사는 소비자도 있겠지만 거슬린단 말이에요. 내가 분명히 샀는데 왜 안 오지? 로켓은 내일 오는데, 지마켓도 요즘 내일 오는데 왜 내 물건 안 와? 이 말인 즉슨 셀러에게 씨에스가 계속 는다는 거죠. 매일 올리는 거죠. 내 물건 왜 안 와요? 왜 안 와요? 어, 고객님 죄송합니다. 지금 배에 실어서 오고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송장 번호 없나요? 없어요. 이제 뭐 요즘은 이제 중국에서 바로 송장을 찍을 때도 있지만 추적도 안 되거니와 예전 같은 경우는 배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한진이든 뭐 대한통운이든 이런 송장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물건을 받기 전까지는 계속 신경이 쓰여서 씨에스를 하게 되니까 판매자 입장에서는 씨에스가 국내보다 훨씬 더 쌓인다는 단점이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결국은 배송이 길기 때문에 발생을 한다. 그래서 저는 다시 못 들어가고 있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이죠. 국내는 사실 어지간하면 배송을 다 당일이면 다 해주니까요. 심지어 제가 그런 도매 사이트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는 실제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아마 가장 불법 프로그램을 많이 쓰는 나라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암암리에. 그만큼 이제 지재권에 관한 생각들이 좀 분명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실제로도 막 특허라던가 이런 거 생각 없이 마구잡이로 찍어낸 것도 많고 상세 페이지 이미지들도 막 갖다 쓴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구매 대행을 하시게 되면 당연히 일 번 순위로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하나하나 올리기 너무 힘들어서. 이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 분명히 내가 원치 않든 원하든 상품이 다 들어가게 되면서 지재권 리스크가 분명히 더 커집니다. 근데 국내 위탁도 물론 있지만 구매 대행보다는 한 단계 필터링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중국 물건들이든 한국 물건들이든 이 업체가 사입을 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최소한 한 번은 필터링이 된다는 건데, 구매 대행은 그런 게 없거든요. 중국 셀러들은 그냥 마구잡이로 다 올려놔서 이런 리스크가 정말 크다라고 미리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솔루션 얘기를 드렸는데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당연히 이제 뭐 좀 더 기능이 더 필요하겠죠. 아까 말했던 대로 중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거기 있는 쇼핑몰 정보들을 쫙 긁어주는 프로그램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아니면 하나하나 분석해서 물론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근데 이런 프로그램들이 국내 위탁 판매 솔루션 대비 사용료가 월등히 높습니다. 그 기술이 어려워서 그런지는 저는 잘 모르겠으나 제가 지금껏 뭐 십 년 전이든 지금이든 비교해보면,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보세요. 국내 뭐 위탁 솔루션 가격이랑 해외 구매 대행 솔루션을 비교해보면 이상하게 두세 배 이상이에요. 이 비용도 분명히 감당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비용이 분명히 초기 비용이라던가 이런 게 좀 더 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제가 처음, 그리고 요즘 들어 십 년 전에 했을 때는 미국 아마존 쇼핑몰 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구매 대행을 다시 한번 연습 삼아 할 때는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쇼핑몰을 이용했었습니다. 근데 이 알리익스프레스가요, 요즘 혹시 핸드폰 많이 해보시면 알리익스프레스도 보이지만 테무라는 쇼핑몰이 눈에는 띄셨을 거예요. 요즘 굉장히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고 중국 부자 삼 위에 됐다는 소식도 들릴 만큼 이런 초저가격의 직배송 서비스들이 한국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이들이 한국에 진출함으로써 구매대행 셀러들이 모두가 죽는 것은 아니겠지만 분명히 좀 더 불안하겠죠. 리스크는 분명히 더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이 점도 고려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알리랑 테무에서 물건을 사봤거든요.
네. 음, 네.
물건이 얼마 만에 오는지 아십니까?
어, 며칠 만에 와요?
일주일도 안 걸렸습니다.
음, 음.
통관 이런 것도 다 포함해서 일주일도 안 걸렸어요.
그렇죠. 구매대행 셀러가 필요 없는 이제 세상이 서서히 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물론 틈이 있겠지만 이런 것도 분명히 염두에 두시고 구매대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어쨌든 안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어쨌든 구매대행 셀러라는 것도 해외 쇼핑몰 정보를 가지고 국내 마켓에 셀링을 하는 셀러들이라는 거죠. 근데 국내 마켓이 요즘 추세가 어떻게 돼요? 쿠팡이 로켓이 이제 당연하게 자리 잡으면서 일 등이 됐잖아요, 심지어. 그만큼 배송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당연히 다음날 오겠지. 이게 이제 고착화되어 있는 상태고, 마켓 입장에서는 셀러들이 배송을 빨리 안 하면 페널티를 주고 너 왜 배송 안 해? 이렇게 닥달을 하는 세상이 됐단 말이죠. 근데 구매대행 셀러는 아무리 빠를지언정 일주일은 걸린다는 거예요. 하루 만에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 구매대행 셀러 입장에서는 계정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불가능하진 않겠지만 계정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서 올려봤자 만 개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국내 위탁 같은 경우는 어, 발송 잘 되는 걸로 관리만 잘해도 오만 개까지는 좀 지금 제가 해봐도 무난하게 풀 수가 있거든요. 이런 리스크가 있다. 국내는 오만 개 풀어서 오만 개 올릴 수도 있지만 구매대행 셀러의 상품으로 오만 개 등급을 만드는 거는 어, 불가능하진 않겠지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렇게 에너지를 쓸 바에는 국내를 더 하는 게 좋다라고 판단을 해서 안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구매 대행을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이렇게 설명드렸지만 제 주변에도 구매 대행을 잘하는 셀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만나면 주로 하는 얘기가, 저는 이제 구매 대행 힘들지 않으세요? 그쪽에선 아, 국내 너무 경쟁도 많고 힘들지 않아요? <laughs> 이 얘기만 저희가 보통 식사를 하면 그것만 한 세 시간 하고 결론 없이 그냥 끝나거든요. 그럼 또 각자 집에 가서 각자 하고 싶은 걸 하게 되니까 뭐 분명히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오늘 얘기 들어보시고 판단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민구님, 그리고 저 요즘 유튜브에 왜 구매대행 유행인지 압니다.
네. 음. 음. 어, 왜요?
예전에 블로그 강의 영상 한 번 대란이 유튜브에 일어난 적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때 왜 일어난지 아시죠? 무슨 클라우드 사이트 추천인이 막 한 명 유치하면 막 팔만 원 이렇게 줬었잖아요.
어, 네. 음, 네.
그런 것처럼 구매대행도 아까 말씀하신 그 비싼 프로그램, 그 추천인이 지금 유행을 하고 있대요.
어,
그래가지고 가만 그 구매대행 영상, 강의 영상들 보시면은 다 교묘하게 그 프로그램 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어, 구매 대행 프로그램은 진짜 너무 많아. 국내도 그렇지만 가격도 비싸고 기능이 이제 다 고만고만할 거니까 사실 한번 체험해 보시고 맞는 거 찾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리실 거다.
음,
음.
음. 시청자분들 추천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그, 그분들 다 달려와서 욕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laughs> 개인적으로 저도 안 좋아하는 시스템 같긴 해요. 근데, 어, 근데 미국식 마케팅인데 뭐 좋다면 좋고 그것도 장단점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구매대행 관련해서 저의 생각들을 전해드렸는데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보신 분들은 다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